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라이벌에서 추천하는 사기템 4개를 보여주겠습니다. 첫 번째 사기템, 에너지 소총입니다. 일단 이게 에너지 소총이 에너지가 충전되면서 어떤 거 파란색 레이저가 나오는 건데, 데미지는 약하긴 하지만 거의 한 6방인가 7방인가에 죽일 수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하면서도 죽일 수 있고, 그리고 소리가 좋아요. 소리 죽이는 소리. 두 번째 사기템은요, 엑소건입니다. 엑소건은 폭동방패를 사용해도 이제 폭동방패를 뚫을 수 있어요. 마치 스프레이처럼요. 이것도 에너지 소총처럼 레이저가 발사되는 총이에요. 팡팡 소리가 나며 좀 강력한 무기고요. 이렇게 재장전이 빨라요. 재장전이. 세 번째로 추천하는 사기템은 모종삽입니다. 모종삽은 일반 삽처럼 보이지만 삽으로 때려서 데미지를 입힐 수 있고, 이렇게 블록을 설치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게 설치해서 이렇게 방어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기템 3위로 추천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종삽이 거의 사기인 이유가 여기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때리면 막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때려서 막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잠시만요. 갑자기 이런 거 됐네요. 자, 제가 마지막 사기템 제일 1위로 추천하는 것은 서브스페이스 트립마인입니다. 이게 폭탄인데요. 여기에 설치하고 가주면 이렇게 터져서 슈퍼점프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게 상대방이 맞으면 피가 진짜 겁나 많이 닳기 때문에 사기템 4위로 추천해요. 아쉬운 건 두 번밖에 못 써서 사기템 4위로 추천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에너지 소총, 엑소건, 모종삽, 그리고 Subspace Trip Mine이라는 사기템들을 소개해봤는데요. 다른 사기템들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님들이. 아, 여러분들이. 이 댓글로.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